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지난 시간에 길랑바레 증후군 이제 내용을 다뤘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어떻게 치료하는지 거기 지금 현대의학에서 어떻게 치료하고 있는지 그 내용을 살펴보려고 하다가 제가 너무 몸이 안 좋아서 이제 영상을 중간에 이제 끊었는데요. 여러분 사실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데 사실 준비를 거의 못합니다. 준비를 거의 못하고 지난 영상을 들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피곤했어요. 제가 저도 환자고 또 제가 하는 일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더 진짜 없는 시간 내서 어려운 내용을 이렇게 전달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도 뭐 미리 준비해서 대본이라도 있고 대본을 읽으면서 하면 훨씬 더 쉬울 건데 대본도 없고 그냥 즉흥적으로 이제 제가 알았던 것들 그냥 출처만 찾아가지고 그걸로 바로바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저도 하면서 좀 힘든 부분도 많고 또 많이 이제 저는 이제 결론을 알고는 있지만 이제 그걸 또 어떻게 풀어서 설명하냐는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설명하다가 또 이것저것 동시에 생각나기 때문에 뭐 어떤 걸 먼저 말해야 될지 하다 보니까 또 막 말도 많이 버벅거리고 진행도 매끄럽지 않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럼 이제 그런 제 상황이 그렇고 또 저도 이제 막 체력적으로도 많이 부담을 느낍니다. 많이 피로를 느끼고 시간도 없고 막 잠을 충분히 못 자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 제 상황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만들어진 영상이다 보니까 여러분 좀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더라도 제가 또 많이 또 발음이 부족한 것도 알고 있습니다. 잘 이렇게 막 글이 있으면은 대본이 있으면 이제 천천히 준비해서 제가 읽으면 좀 더 나을 텐데 즉흥적으로 하다 보니까 발음도 많이 새고 이제 부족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께서 이해해 주시면 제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지난 시간 했던 부분들 그 길랑바레 증후군부터 마저 이제 이어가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랑바레 증후군 이제 약물 치료 이제 제가 나오는데요. 이제 immune 이제 면역 글로불린 치료를 합니다. 이제 이게 어떤 치료냐면요. 이제 약을 투여해가지고 이제 몸 안에서 항체 생성을 억제시키는 거예요. 보체 결합도 억제하고 대식세포 수용체 차단하고, 그러니까 백혈구 말하는 거겠죠. 네. 그 면역 기능이 항상 이제 항진되어 있는, 그러니까 지나치게 이제 자가 면역 질환이 그런 게 다 이제 면역 기능이 이제 자기 몸을 공격하는 거라고 우리가 이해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신체 상태를 중화시키는 거예요. 한마디로 약을 놔가지고 약을 넣어서 정맥 주사하는 거예요. 정맥 주사해가지고.
몸 안에 항체들을 제거하고 항체들을 억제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몸이 이제 지난 시간에 봤던 그런 장내 세균이라든지 바이러스 같은 그런 신경세포, 그런 이제 그런 게 원인으로 보는 사람들이 이제 그런 균으로 인해서 이제 신경세포가 망가지지 않도록 <clears throat> 수초 절연체가 박해되지 않도록 이제 면역 반응 자체를 없애려고 하는 그런 치료법인데요. 이건 이제 그 약을 투입하는 방법이고, 이제 plasma exchange는 이제 피 자체를 바꿔버리는 거예요. 피 자체를 이제 혈장을 걸러내는 거예요. 혈장 걸러내는 그런 걸 통해서 이제 그 피를 걸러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혈장을 분리해가지고 이제 피에 이제 그런 혈청으로부터 보면 immune globulin, 이제 면역 글로불린과 항체를 제거한다는 건데, 이제 immune globulin 이것도 항체예요. 항체 G일 거예요. 항체 G일 거예요. 항체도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주로 I형 항체를 말하는 거예요. Immune globulin. 그러니까 그런 항체 G와 항체를 이제 제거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몸이 이제 그런 항체 반응을 통해서 만들어진 항체들을, 면역 반응을 통해서 만들어진 항체들을 제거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 항체가 있으면은 이제 이걸 자가 면역 질환으로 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그래서 이 항체가 있으면은 <clears throat> 자꾸 이제 신경세포가 파괴되니까 이제 항체를 없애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항체를 없애는 게 약으로 없애는 거하고 이렇게 아예 피를 걸러내는 방법 이렇게 이런 방법을 쓰는 건데요. 네, 물론 이 방법을 <clears throat> 통했을 때 환자들이 실제로 좋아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더 나빠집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그 의사들에 의한 보고 자료만 거의 이제 환자들의 10% 이상이 증상이 더 악화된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의사들이 자기가 어떤 치료를 했을 때 그 환자가 문제가 있어서 그걸 실내로 만들어서 보고를 하는 경우가 흔치 않아요. 웬만하면 다 덮습니다. 자기 과실이니까. 뭐 어느 어떤 사람이, 그러니까 자기 의사가 자기 과실을 인정해서 그런 환자들 보고를 잘 하겠습니까? 10%나 보고되었다는 거는 실제 현장에서는 뭐 50%, 60%, 한 70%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대다수 환자들이 이런 치료를 받고 상태가 나아지는 게 아니라 상태가 더 악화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제가 어저께 제가 지난 시간에 두 가지 가능성을 말씀드렸죠. 하나는 우리 몸이 진짜 우리 몸의 균형이 완전히 파괴되고 면역 체계가 완전 엉망이 돼가지고 그냥 진짜 우리 몸이 장내 세균도 미쳐 날뛰어가지고 그런 나쁜 작용을 해서 신경세포를 파괴하고 우리 몸의 면역 기능도 완전 엉망이 돼가지고 망가져가지고 자기가 자기 몸의 면역이, 자기 몸의 면역세포가 자기 몸의 어떤 장기라든지 그런 신경세포라든지 그런 것들을 적으로 간주하고 공격을 했다는 그런 자가 면역 질환이 일어나는다는 그런 쪽의 가능성을 보는 견해와, 제가 다른 견해를 또 말씀드렸죠. 이것과 대비적으로 우리 몸이 정말 미쳐버리지 않고서야 왜 우리 몸을 공격하겠습니까? 장내 세균이 왜 그렇게, 그러니까 장내 세균이 아무리 미쳐 날뛴다 하더라도, 뭐 균형이 파괴됐다 쳐서 미쳐 날뛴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사지마비가 오는 이런 심각한 증상을 초래한다는 게 솔직히 쉽게 납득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상식적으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그거죠. 장내 세균 같은 경우에는 그 장내 세균이 오염된 거라고요. 외부에서 진짜 진정 원인 A, 바지 사장 원인 B를 지난 시간에 제가 구분해 드렸죠. 그러니까 진정 원인 A로부터 감염된 세균이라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오염되다 보니까 우리 몸이 그 세균, 우리 몸의 그 장내 세균이 우리 몸의 신경세포와 교차하는 과정에서 신경세포가 오염되는 거예요, 같이. 그래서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이 그걸 제거를 하는 거예요. 장내 세균뿐만이 아니죠. 우리 몸이 그런 자가 면역 질환을 일으키는 게 실질적으로 신경계가 오염되었거나 독소처럼 이제 그것이 번졌기 때문에 그쪽으로 감염되었기 때문에 우리 몸이 제거를 한다고 보는 게 맞다고 했죠. 제가 달팽이 얘기를 들어드렸죠. 자, 그럼 이건 뭐예요? 우리 몸은 계속 항체를 만들어요. 몸 안에 독소와 나쁜 것들을 제거하고 없애기 위해서. 전체가 오염되는 것보다 나으니까 한 부분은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항체를 만들고 그것들을 제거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몸에서 제가 제일 중요한 신경계가 중추신경계라고 했죠. 중추신경계까지 망가졌으면 그 사람은 진짜 바보가 돼야 되는 거예요. 뇌와 척수가 바보가 된다는 거죠. 그 사람은 사고도 솔직히 정상적인 사고도 할 수 없어야 되는 거예요. 진짜 인지장애도 심각하게 와야 되는 거고. 근데 이 환자도 그래도 대부분 인지장애는 이게 급성 증후군이기 때문에 인지장애는 잘 오지 않아요. 대부분 멀쩡히 정상적인 판단을 합니다. 중추신경계는 그래도 대부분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해요. 무슨 말이에요? 그것은 보호했다는 뜻이죠. 제일 중요하니까 우리 몸이. 그러니까 중추신경계가 판단을 내리고 명령을 내리는 중추신경계가 정상인데 중추신경계가 망가지지 않은 이상 우리 몸이 우리 몸을 공격하도록 우리 몸의 중추신경계가 그런 명령을 내리겠어요? 아니란 거죠. 잘못되었으니까 적어도 중추신경계는 정상적이니까 면역 반응 사령부에서 내리는 오더는 적어도 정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체를 왜 자꾸 만들어내느냐? 몸 안에 독성이 있으니까 그걸 제거하는 거라고요. 독성을 신경세포를 공격하고 싶어서 공격하는 게 아니라 그 부분이 이미 독소를 통해서 감염되어 있는 거예요. 독소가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몸의 항체가 만들어서 우리 면역 기능이 그런 것들을 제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독소를 제거하려고 항체를 계속 만드는데 의사들은 치료를 그 항체를 없애는 치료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 항체가 자꾸 신경세포를 공격하니까 신경세포가 감염되었으니까 거기를 이제 오염되었으니까 공격할 수밖에 없는 건데 그걸 고장으로 보니까 항체를 자꾸 없애는 거예요. 없애면 그럼 우리 몸 어떻게 되겠어요? 아, 오염된 부분이 있어서 우리 그 군사들 출동시켜서 그걸 제거해야 되는데 군사들 다 없애버리니까 우리 몸 위기를 느끼고 더 많이 생산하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우리 몸이 얼마나 자기 몸을 쥐어 짜내겠어요. 영양을 쥐어 짜내고 몸 안에 중요한 그런 영양들을 빼내고 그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몸을 신체 장기들을 혹사시키겠습니까? 있는 항체들을 다 제거해버리니까. 항체가 뭐예요? 기본적으로 항원이 있으니까 항체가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그런 항원이 있다는 게 뭐예요? 진짜 신경세포가 항원일까요? 신경세포가 항원이라서 신경세포 없애려고 이런 항체가 만들어질까요? 아니란 거죠. 신경세포가 항원이 아니라 신경세포의 그런 말단이 말초신경계가 부분적으로 다 감염이 되고 오염이 되니까 그것들을 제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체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면역 반응을 통해서 신경세포가 그러니까 부분 그렇게 자꾸 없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독을 제거하지 않는 이상 그 몸 안에 들어온 그 중대한 독을, 제가 지난 시간에 중대한 독의 원인 중 하나가 백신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무시무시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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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무시한 발암물질, 중금속, 항생물질, 페녹시에탄올 같은 그런 성분들, 자동차 부동액 같은 그런 성분들, 무시무시한 것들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지난 시간에 다 알려드렸어요. 이런 것들이 몸 안에 들어왔으면은, 예, 몸이 정상이 아니겠죠. 그걸 특히 먹는 것도 아니고 주사를 통해서 혈관 주입하는데 그게 피를 통해서 온몸에 퍼졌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항체가 생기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 정말 사람을 죽이는 그런 독들이 들어왔는데 항체가 안 생기는 몸이 미친 몸인 거예요. 정상적인 몸이라면 항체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런데 의사들은 그 항체가 신경세포를 공격한다고 항체를 없애고 있어요. 일단 치료를 하니까 환자 몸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루게릭 환자 2년 만에 죽는 거예요. 치료받은 환자들이 이게 루게릭도 똑같은 치료를 합니다. 이거랑 같이. 예. 자가 면역 질환으로 보니까 루게릭도 왜 신경세포가 공격하니까, 신경세포로 루게릭도 마찬가지로 신경세포가 공격당하니까 그런 항체 반응을, 그런 항원 항체 반응을 없애려고 똑같은 이 면역 글로불린 치료를 합니다. 혈장 교환 치료를 하고요. 그러니까 루게릭 환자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빨리 죽어요. 네, 2년 만에 죽어요. 근데 아무 치료를 받지 않은 스티븐 호킹은 55년 살았습니다. 돈이 없어서 아무 치료를 못 받은, 그러니까 그 교회 다닌 집사님 아내분, 지난 맨 처음 그 두 번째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렸죠. 그 스티븐 호킹을 예로 들면서 그분도 예로 들었죠. 지금 11년째 생존해 있다고. 다만 이제 경제적 사정이 안 좋아가지고 제대로 된 치료를 못 받으니까. 근데 오히려 저는 그게 그러니까 오히려 그게 더 약이 됐다고 했죠. 왜? 치료 많이 받았으면은 더 빨리 돌아가셨을 거예요. 상태도 빨리 악화되고. 이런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치료를 하고 있고.
오늘은 그래서 이제 길랑바레 증후군은 이제 이렇게 끝내기로 하고요. 네, 오늘은 이제 치료와 연관해서 이제 GBS는 저렇게 치료를 하고 있는데 이제 루게릭병의 치료, 루게릭 환자들이 받고 있는 병원에서 받고 있는 치료에 대해서 제가 한번 오늘 다 짚어드리려고 했는데 다 짚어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하나 제가 그런 치료 받지 말라고 이유를 여기까지 오기 위해서 제가 많은 설명들을 했는데요. 이제 직접적으로 그 문제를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크게 루게릭 환자들이 가장 많이 치료를 받고 있는 이제 리루졸 약과 그리고 라디컷 치료랑 그리고 줄기세포 그 세 가지를 대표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그 외에도 많지만 대략 비슷비슷해요. 그 근육 이완제 같은 것도 있는데 근육 이완제 먼저 말씀드리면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루게릭 환자들이 자꾸 몸이 굳으니까 근육 이완제를 처방한다고 했죠. 근데 제가 두 번째 시간에 말씀드렸죠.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렸죠. 첫 번째 영상인가 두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루게릭 환자들이 근육이 굳는 거는 근육이 점점 소실되어 가고 몸은 그것을 자각하는 거예요. 근육이 점점 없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루게릭 환자들은 이제 수축성 근육병을, 그 수축성 근육 질환을 겪는데, 그러니까 근육이 수축되면서 남아있는 근육으로 우리 몸이 하려는 게 뼈대 유지를 하는 거라고 했죠. 왜? 근육이 하는 가장 중요한 기능이 뼈대를 잡아주고 유지하는 거니까. 그래서 근육이 점점 줄어들다 보니까 수축하면서 뼈대를 잡아주고 그걸 감당하기 위해서 점점 소실되어 가지만 이제 굳어지더라도 그것만큼 감당하려고 근육이 굳어지는 거라고 했죠. 그러니까 그게 몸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생존 유지를 위한 정말 최선의 방안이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근데 그거 굳는다고 억지로 쥐어 짜내듯이 손을 펴고, 손이 굳는다고 억지로 손을 펴고 그거를 벌리고 만지면은 근육이 찢어질 수 있다고 했죠. 염증 생겨서 퉁퉁 붓습니다. 위험해진다고 제가 하지 말라고 했죠. 근데 근육 이완제를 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몸이 굳을 필요가 있어서 굳는데 그거를 강제적으로 이완시키면은 근육 이완제 먹어서 몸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근육이 굳어진 환자보다 근육이 이완되어 가지고 두 번 다시 수축되지 않는 그 환자가 천배 만배 더 위험합니다. 근육이 완전 다 풀어져 있는 사람 생각해 보세요. 근육이 뭉쳐져서 우리가 운동을 하고 몸이 지탱을 할 때 뼈대를 유지를 하려면 근육이 살아 있어야지, 근육이 수축돼 있어야지 뼈대를 잡아주지. 근육이 다 풀어진 사람이 걸으면은 근육세포 다 망가집니다. 뼈 못 잡아줘요. 나중에는 근육세포가 다 파괴돼가지고 이완된 상태로 있으면요, 이완된 상태로 힘을 가하게 되고 뼈대를 유지하려고 하고 서있고 걷고 움직이잖아요. 이완된 상태로 근육 다 파괴됩니다. 근육이 이완된 상태는 거의 연체동물, 그러니까 연체동물은 아예 없는 거지만 그래도 근육이 다 풀어져 있는 상태는요, 그 연체동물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뼈대를 제대로 못 잡아줍니다. 뼈대를 제대로 못 잡아줘요. 근데 이완된 상태를 계속 유지해서, 이완된 상태를 유지하면서 우리가 계속 근육을 사용하잖아요. 근육 너덜너덜 다 파괴돼요. 그거 진짜 최단 시간 내에 근육이 소실되는 걸 경험하실 거예요. 근육이 이완된 상태로 사용을 하게 되면요. 근육은 수축과 이완이 반복되면서 정상적인 기능을 담당하는데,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담당하고 있을 만큼 근육이 유지되지가 않고 근육이 최소한만 남으니까 근육이 수축되면서 그 최소한의 기능, 뼈대 유지하는 기능을 담당하고 수축되어서 굳어야지 우리가 몸을 안 쓰잖아요. 수축되어서 굳고 아파야지 인간이 몸을 쓰지 않는다는 것을 몸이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근데 수축돼서 쓰지 말라고, 근육이 별로 없고 너는 지금 근육을 못 만들고 있으니까 쓰지 말라고 몸이 굳는데 그걸 억지로 만져주고 풀어주고 하면 근육 찢어지고, 그걸 억지로 풀어줘서 그 근육 이완제 나와서 억지로 풀어줘서 굳은 거 풀어서 그 부분 다시 사용하게 되면요, 근육 파괴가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일어나면서 근육이 망가지는 걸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근육 이완제를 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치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육이 굳었다고 근육 이완제를 처방하는 치료가 얼마나 멍청한 쪽이고 멍청한 처방이고 단세포적인 치료고 정말 바보 같은 치료인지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의사 그걸 여러분 대증요법이라고 합니다. 그런 멍청한 치료를 대증요법이라고 해요. 그냥 그 증상만 없애는 거예요. 감기가 걸렸을 때 기침만 없애면 된다고 해서 기침약을 먹는 거예요. 기침을 해서 바이러스를 내뱉어내는 과정이 있는 건데 그 기침을 억지로 없애는 거예요. 기침 안 하면 나은 줄 알고. 나중에 더 큰 병에 걸리는데 그 바이러스를 못 빼내니까. 나무로 치면요, 잎이 갈변 현상이 보여서 잎이 시들어가면요, 뿌리부터 그쪽으로 이어지는 줄기까지 문제점 찾아서 근원을 고쳐야 되는데, 그냥 잎에 갈변 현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그냥 녹색일 때 그냥 그대로 그냥 막 스프레이 같은 거 뿌려서 안에 무슨 무슨 포름알데히드 같은 거 넣어가지고 그냥 초록색이 유지가 되도록 뭐 알코올을 넣든 뭘 넣든 어쨌든 초록색이 유지만 되도록 만들자. 그런 증상만 없애자. 좀 약간 비약이긴 하지만 그게 대증치료입니다. 그냥 증상만 어떻게든 없애면 된다. 몸이 뭐 몸 안에 내부적으로 어떻게 망가지는지 그런 건 신경 안 써요. 그냥 어떻게든 코가 나오면 코가 안 나오도록 만들고, 열이 나면은 어떻게 무슨 짓을 저질러서든 열을 내리면 되고, 그냥 증상이 있으면 몸이 굳으면 어떻게든 그 부분만 풀면 된다. 그게 대증치료예요. 네, 아주 단세포적인 저능화 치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근육 이완제를 먹으면요, 여러분 근육이 굳은 부분에만 그게 작용하겠습니까? 우리 몸의 소화기관을 통해서 그 약이 퍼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수축 이완을 하고 있는, 아직 정상적으로 수축 이완을 하고 있는 우리 몸에 루게릭 환자들의 근육 부위가 있죠. 어디겠어요? 심장, 위, 장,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장기들, 횡격근, 숨쉬는, 호흡에 필요한 근육들, 얼굴 근육, 눈 근육, 목 근육, 삼키는 그런 중요한 근육들, 비뇨기적인 근육들, 항문 쪽에 있는 근육들, 네, 다 어떻게 되겠어요? 근육 이완제 먹으면은 굳은 팔다리에만 작용하는 법 있습니까? 다른 부분에도 작용하는 거예요. 그게 약이 펴지면은 그걸 지속적으로 먹으면은 한번 들어온 것도 아니고 그런 약을 꾸준히 먹으면요, 몸 전체의 장기가 영향을 받는 거예요. 왜? 소화기관을 통해서 먼저 흡수되니까. 제일 먼저 위랑 십이지장, 예? 소장, 대장으로 가잖아요. 그것들을 몸이 빼내려고 해도 영향을 다 못 빼내요, 한 번에. 그거를 어떻게 다 빼내겠어요? 그것도 지속적으로 먹는데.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소화가 점점 소화기관이 약해지는 거예요. 잘 못 먹는 거예요. 소화력도 떨어지고, 예? 그래서 막, 예? 그리고, 예? 식도도 약해지고, 예? 막 씹는 작용도 잘 못하고, 그러니까 막 이제 막 못 먹게 되니까 막 이제 의사들 막 자기들이 근육 이완제 처방할 때는 언제고 이제 못 먹게 되니까 위루술 하라고 하잖아요. 니 삼켜서 목에 걸린 것보다 낫다고. 나중에 숨도 못 쉬게 되면 뭐 기도 절개도 하고 인공호흡기도 달죠. 그거 왜 그렇게 했어요? 예? 근육 이완제 그거 왜 처방했을까요? 예? 그거 알고 처방하는 거예요? 모르고 처방하는 거예요? 판단은 여러분이 물론 여러분 판단은 아니지만 이런 말 듣고도 의사들을 자기가 믿는 종교의 신처럼 믿고 따르면은 안 되는 거예요. 환자는 의사보다 자기 병을 더 알아야 돼요. 더 공부를 해야 돼요. 내 뇌를 다른 사람에게 맡기면 안 됩니다. 그래도 근육이완제 먹고 싶은 분은 드세요. 저는 뭐 말릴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인생이에요.
여러분, 제가 릴루졸과 라디컷과 줄기세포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여러분, 제가 라디컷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라디컷. 여러분, 지금 죄송합니다. 제가 갑자기 지금 좀 몸 좀, 좀 잠깐 잠시 제가 한 영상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제가 바로 하겠습니다. 제가 한 5분 10분 정도만 휴식 시간을 갖고 이어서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